안녕하세요. 한국심리학회 임상 및 상담심리 전문가이자 이해와공감 심리상담센터 대표원장인 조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좀 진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자살의 징후, 자살하고 싶은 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것. 음, 제 블로그에 가끔씩 질문하시거든요. 친구가 너무 우울해요. 친구가 죽고 싶다고 해요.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이런 질문들 가끔 하세요. 사실 저는 청소년기에 친구를 잃은 경험이 있어요. 제가 열여섯 살에서 열일곱 살이 되는 그 해에 음, 제 친구가 저랑 성적 경쟁을 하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뭐 저한테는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힘들었던 기억이고, 음, 그 극심한 충격을 겪은 이후에 저는 제 머릿속에서 수도 없이 시간을 돌려봤어요. 제가 시간을 돌린다면, 과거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어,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체크해 봤었어요. 네, 정말 많이 후회도 하고 슬퍼했죠. 그런데 그 슬픔과 후회의 의미는 저는 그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그것을 찾는 것. 저는 어, 친구가 자살을 한 그 아픔을 겪으면서 음, 그 고통을 승화하는 과정에서 상담 전문가가 되고 심리학 전문 작가가 되었어요. 어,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잃을 수, 잃을지도 모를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살을 암시하는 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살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주변 사람들에게 죽고 싶다는 표현을 합니다. 이런 표현은 좀 직접적일 수도 있고 우회적일 수도 있는데요. 사는 게 의미가 없다. 더 이상 왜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죽고 싶어. 나 자살할 거야. 나 죽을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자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살한 사람들 어떤 마음일까? 자살하면 이후의 삶이 있을까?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그리고 절망감, 무망감, 낮은 자존감과 죄책감을 표현합니다. 앞으로 나는 도저히 나아질 수가 없을 거야. 난 쓸모없는 인간이야. 나 같은 게 살아서 뭐 하겠어. 이런 표현을 하죠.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자살을 암시하는 행동을 하는 분들 앞에서 그 이야기를 직접 묻는 걸 되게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못 들은 채 하거나 다른 이야기로 전환을 시키거나 이런 경향이 많은데 그 이유를 물어보면 더 힘들게 할까 봐서요.
어, 제가 자살에 대해서 물어보면 나 때문에 더 자극되면 어떻게 해요? 그런 심각한 이야기를 했다가 더 나빠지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오해입니다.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것 첫 번째는요, 그 마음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음, 자살의 징후, 신호를 민감하게 포착해서 알아차리고 상대방에게 그 사실을 아주 세심하고 배려 깊은 태도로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 호기심 어리게 막 밝게 물어봐라 이게 아니라 정말 내가 아끼는 사람이 어, 고통에 처해 있을 때 어, 그 따뜻하고 아끼는 그 배려의 마음 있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살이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음, 나한테 좀 더 얘기해 줄 수 있어? 나 네 생각이 궁금해. 어떤 마음인 거야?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툭 터놓고 이야기하면서 결론적으로는 그 자살하고 싶을 정도로 고통스러운 그 마음을 따뜻하게 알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해줄 수 있는 거는 전문가를 연결해 주는 겁니다. 어, 자살을 하겠다라고 마음먹은 분을 나의 따뜻한 마음으로 경청으로 도와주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내가 최선을 다하되 한계를 인정하고 자살에 대해서 전문적인 개입을 할 수 있는 어, 상담 전문가, 임상심리 전문가, 정신과 의사처럼 음, 개입을 할 수 있는, 치료를 할 수 있는 전문가를 연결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신과 치료나 상담을 할 수 있는 어, 기관을 좀 알아보고 소개해주고 어, 같이 가주는 것도 어, 가능하다면 괜찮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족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좀 권하는 게 좋습니다. 어, 정말 가능하다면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얼마나 지금 위험하고 심각하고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는지 가족들한테 알리고 어떻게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지 그 문제 해결을 같이 해나가는 게 중요하죠. 음. 단, 뭐 가족이 상황을 더 악화시킬 경우에는 예외예요. 하지만 어떤 분들은 가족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있음에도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엄마가 너무 놀랄까봐, 충격을 받을까봐, 뭐 미안해서 이제 이런 이유로 숨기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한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엄마라면, 내가 가족이라면, 내가 형제라면 어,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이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상태에 있다는 걸 아는 게 낫잖아요. 좀 힘들어도 아는 게 낫지 않을까요, 피디님?
네, 알아야죠.
그쵸? 네. 그래서 가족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권하는 거, 그게 중요하고요. 또 네 번째는 자살 충동이 일어날 때 연락할 수 있는 그 리스트를 마련해 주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요즘 뭐 생명의 전화도 있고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긴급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전화, 무료 상담 기관, 전화 상담 기관, 이제 이런 연락처 리스트를 주면 좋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절대 되도록이면 혼자 두지 않는 거예요. 어, 가족이나 친구 혹은 그를 아끼는 사람이 함께 해주면 좋죠. 어, 정신과 병원이나 정신과 의원 갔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입원을 권고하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자살 위험이 가장 높을 때예요. 왜냐하면 혼자 있으면 어, 자살에 대한 위험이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어, 누군가와 같이 있게끔 하면서 그 돌봄을 주기 위해서 어, 입원을 권고하는 경우가 많죠. 음. 어, 혼자라고 느끼면서 희망이 없다라고 느낄 때 너무나 비극적이고 안타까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당신이 들어주고 함께 있어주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겠죠. 음, 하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이 이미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 그것이 당신 탓이 아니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미 최선을 다하셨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비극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을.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보는 것. 저는 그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